맨해튼에 자리한 24캐럿 순금으로 장식된 펜트하우스에서 자라는 10대 청소년의 삶이 어떨지 궁금해 본 적 있으신가요? 배런 트럼프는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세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그리스 신화가 천장에 그려진 베르사유 궁전풍의 3층짜리 펜트하우스에서 성장했을 뿐만 아니라 트럼프 타워에서 백악관으로 수줍음 많던 10살 소년에서 순자산 1억 5천만 달러를 보유한 키 206cm의 당당한 19 청년으로 성장했습니다. 무엇보다 흥미로운 점은 무엇일까요? 이 모든 화려함 뒤에는 거대한 기대 속에서 자신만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한 젊은 사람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의 아이들을 위해 수백만 달러를 기부하는 것부터 젊은 유권자들과 소통하기 위해 아버지를 팟캐스트에 출연시키도록 설득하는 것까지 말이죠. 배런 트럼프의 삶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모든 것이 금빛으로 빛나는 세상에서도 소박한 닛산 자동차를 운전하기를 선택하는 그의 모습, 부와 명예의 대물림이 개성과 만나는 순간, 그리고 신비로운 젊은이가 자신의 손으로 직접 써 내려가고 있는 미래의 이야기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맨해튼에서 시작된 이야기. 2006년 3월 20일, 이른 아침 햇살이 맨해튼 병원 창문을 통해 부드럽게 스며들던 그 순간, 세상 어디에도 없는 특별한 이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배런 윌리엄 트럼프가 세상에 태어났고 그의 첫 숨결은 성공의 상징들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뉴욕시의 강철 스카이라인, 아버지가 세운 유리 타워 제국, 그리고 어머니의 우아하면서도 차분한 품격이 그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에너지 넘치는 부동산 거물 도널드 트럼프와 슬로베니아 출신의 우아한 전직 모델 멜라니아 트럼프는 막내 아들의 어린 시절을 5번가 트럼프 타워 한복판에 마련했습니다. 그곳은 금박으로 장식된 천장과 가족의 일상이 자연스럽게 공존하는 공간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배런은 훗날 그를 만들어갈 독립적인 성향을 보여주었습니다. 멜라니아는 아들을 매우 주관이 뚜렷하고 특별하며 똑똑한 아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실제로 배런은 화려한 복도를 지나다닐 때도 그 안에 빠져들기보다는 한 발짝 떨어져 관찰하고 사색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의 세계는 반짝이는 대리석과 거울로 된 복도였지만 정작 그를 사로잡은 것은 창작 활동, 그림 그리기, 디자인, 그리고 언어 학습이었습니다.
펜트하우스에서 백악관으로. 2016년의 대선이 가족의 운명을 바꾸면서 배런의 삶도 하룻밤 사이에 뒤바뀌었습니다. 펜트하우스의 사생활에서 전국적인 스포트라이트 아래로 옮겨간 것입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지만 멜라니아는 학기가 끝날 때까지 배런을 뉴욕에 머물게 하며 혼란으로부터 아들을 보호했습니다. 2017년 6월 말에 모자는 백악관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전 집만큼 웅장했지만 이번에는 전 세계가 지켜보는 공간이었습니다. 그 안에서 배런은 감시 속의 청소년기라는 독특한 상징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예의 바르고 키가 크고 침착했지만 의도적으로 조용함을 유지했습니다. 대통령 임기가 끝나자 배런은 좀 더 익숙한 리듬으로 돌아왔습니다. 가족은 플로리다로 이주했고 배런은 웨스트 팜비치의 옥스브리지 아카데미에 입학했습니다. 정치적 소음에서 벗어난 그곳에서 그는 학업과 스포츠, 특히 축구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2024년 5월 졸업을 앞두고 그는 유산과 개성을 모두 반영하는 새로운 장으로 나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해 가을에 배런은 뉴욕대학교 스턴 경영대학원에 입학했습니다. 이는 가문의 전통과 그의 의지를 동시에 보여주는 선택이었습니다. 기숙사 대신 트럼프 타워에서 통학하기로 한 것은 사치 때문이 아니라 뿌리로 돌아가는 것과 같았습니다. 어린 시절을 담았던 익숙한 벽들이 이제는 그의 독립을 위한 배경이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제국을 세운 도시에서 배런은 자신만의 제국을 건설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조용한 영향력. 트럼프 타워의 벽 뒤편에서 조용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중 앞에 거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배런 트럼프가 가문의 브랜드가 젊은 세대에게 다가가는 방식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디지털 시대의 권력이 전통적인 정치 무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젊은이들이 실제로 귀 기울이는 플랫폼에도 존재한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바로 배런이 아버지에게 안전지대에서 벗어나 Bussin' with the Boys나 에딘 로스의 팟캐스트 같은 프로그램에 출연하도록 권유했습니다. 이 프로그램들은 매일 수백만 명의 젊은이들이 시청하는 곳입니다. 이러한 시도가 도널드 트럼프가 젊은 유권자들과 전례 없는 방식으로 소통하는 데 도움을 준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신의 세대 언어를 깊이 이해하고 전통 정치와 현대 인터넷 문화 사이의 간극을 좁힐 줄 아는 젊은이의 세심한 전략적 손길이었습니다.
19살의 배런은 독특한 균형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제국의 후계자이면서 동시에 자신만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법을 배우는 대학생입니다. 금박으로 장식된 펜트하우스, 막대한 재산, 그리고 트럼프라는 이름은 더 이상 물려받은 짐이 아니라 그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활용하는 법을 배우고 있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매일 저녁 트럼프 타워의 반짝이는 불빛 속에서 한때 대중의 시선으로부터 보호받던 소년은 이제 성장했습니다. 배런은 서두르지 않고 관찰하고 이해하며 조용히 한 걸음씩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 타워 펜트하우스, 맨해튼 한복판의 궁전. 맨해튼 상공 높이 솟아있는 트럼프 타워 펜트하우스는 마치 황금시대의 한 장면처럼 펼쳐집니다. 최상층 3개 층을 차지하고 있는 이곳은 센트럴파크와 도시의 스카이라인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며 대리석과 크리스탈, 24캐럿 순금으로 장식된 공간들이 이어집니다. 이 저택의 구석구석은 가문의 특별한 화려함을 반영하며 전통과 예술, 그리고 권력이 하나의 장엄한 풍경으로 어우러지는 세계를 보여줍니다. 인테리어는 루이 14세 양식과 대칭미에 대한 깊은 관심으로 유명한 고 안젤로 동기아가 디자인했습니다. 천장에는 그리스와 로마 신화 장면이 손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전차를 이끄는 아폴론 신, 푸시케를 품에 안은 에로스 신이 황금 왕관 문양과 반짝이는 샹들리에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아이보리색 소파와 크리스탈 테이블이 윤이 나는 대리석 바닥 위에 자리 잡고 있으며 유럽 궁전을 연상시키는 높은 기둥들이 우뚝 솟아 있습니다. 메인 거실에서는 바닥부터 천장까지 이어진 유리창을 통해 빛이 쏟아져 들어와 거울과 금도금된 표면에 반사됩니다. 모든 물건은 제자리를 찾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균형 잡힌 스탠드 조명, 윤이 나는 예술 서적들, 정성스럽게 배치된 사탕 그릇과 가족 초상화가 그렇습니다. 반원형 소파 뒤편의 분수는 움직임과 평온함을 선사하며 이 모든 웅장함 속에서 보기 드문 부드러운 감성을 더합니다. 식당은 또 다른 정교한 세계입니다. 섬세한 금박 장식이 돋보이는 유리 테이블이 크리스탈 샹들리에 아래 자리하고 있으며 크림색과 레드 벨벳으로 장식된 루이 14세 스타일의 의자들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아침 식사조차 의식처럼 느껴집니다. 차는 금색 트레이에 담겨 나오고 신선한 장미가 대리석 카운터를 장식합니다. 모든 순간이 빛과 반사 속에 담깁니다. 멜라니아의 개인 서재는 유럽의 우아함과 현대적 질서를 결합합니다. 정교하게 조각된 앤티크 책상이 맨해튼 스카이라인을 바라보고 있으며 조각품들과 액자에 담긴 그림들, 그리고 가족 사진을 포함한 개인적인 포인트들이 장엄한 격식과 균형을 이룹니다.
조용한 힘의 감각이 방을 채우며 규율과 우아함을 동시에 암시합니다. 어디를 둘러봐도 이 아파트는 유산과 야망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곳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하나의 선언이자 배런 트럼프가 둘러싸여 자란 성공에 대한 비전입니다. 고전적 아름다움과 그 아래 펼쳐진 뉴욕시의 맥박 사이에 떠있는 공간입니다. 백악관에서의 세월. 백악관의 매일 아침은 세심하게 연출된 영화의 한 장면처럼 펼쳐집니다. 첫 햇살이 오래된 목련나무 가지 사이로 스며들어 새하얀 대리석 정면에 황금빛을 뿌립니다. 남쪽 잔디밭에는 아직 이슬이 맺혀 있고 새들의 지저귐이 장엄한 복도를 따라 부드럽게 울려 퍼집니다. 경호원들은 유령처럼 조용히 움직이며 절대적인 전문성으로 이곳을 지킵니다. 이 건물은 200년이 넘는 미국 역사를 품고 있지만 그 웅장한 방들 안에서는 더 사적인 이야기가 계속 써지고 있습니다. 바로 배런 트럼프가 청소년에서 성인으로 성장하는 여정입니다. 올해 19살이 된 배런은 완전히 다른 입장으로 백악관에 돌아왔습니다. 중요한 행사에서 어머니 뒤에 숨던 수줍은 10살 소년은 더 이상 없습니다. 이제 배런은 자신만의 결정을 내리고 미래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가진 젊은이입니다. 맨해튼의 스턴 경영대학에서 1학년을 마친 후 그는 뉴욕대학교 워싱턴 DC 캠퍼스로 옮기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히 지리적인 것이 아니라 한때 가족이 이끌었던 나라를 형성하는 정치, 경제, 정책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자 하는 열망을 반영합니다. 멜라니아 트럼프가 아들을 위해 꾸며주었던 2층 방은 이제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풍깁니다. 벽에 걸렸던 비행기 모형과 어린 시절의 장난감들은 치워지고 그 자리에 경제 이론, 정치 철학, 외교 역사에 관한 책들로 가득 찬 서가가 들어섰습니다. 윤이 나는 오크 나무 책상이 높은 창문 앞에 자리하고 있으며 매일 아침 여명의 빛이 쏟아져 들어와 펼쳐진 책들과 종종 한밤중까지 켜져 있는 노트북을 비춥니다. 이곳은 더 이상 아이의 피난처가 아니라 세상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아가는 젊은이의 사색 공간이 되었습니다. 자동차들, 성장의 상징. 배런은 자신의 성장 과정을 보여주는 두 대의 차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방탄 처리된 검은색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ESV로 주로 비밀경호국이 주요 인사들을 이동시킬 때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약 8만 달러 가치의 이 차는 안전과 안정성, 그리고 품격의 상징으로 트럼프 가문의 이미지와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일상생활에 더 적합한 차량을 위해 배런은 이후 메탈릭 블루 색상의 닛산 센트라 SV를 선택했습니다. 작고 소박한 이 차는 149마력의 2.0리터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맨해튼의 좁은 거리를 다니기에 충분합니다. 내부에는 어두운 색천으로 된 시트가 있으며 커피 향이 이른 아침의 차가운 공기와 섞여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처음으로 직접 운전대를 잡은 순간이었습니다. 운전기사도 없고 경호원도 없이 오직 그 자신과 자동차 경적 소리, 그리고 자신만의 방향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진정한 자유만이 있었습니다. 약 2만 3천 달러 가격의 이 차는 소박한 선택이지만 배런 트럼프의 성장 여정에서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산과 재무 가치. 배런 트럼프의 재무 이야기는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하는 숫자에서 시작됩니다. 순자산 1억 5천만 달러입니다. 이제 막 10대를 벗어난 젊은이에게는 놀라운 금액처럼 보이지만 이는 화려한 거래나 낭비적인 지출보다는 상속, 장기 신탁기금, 그리고 신중하게 관리된 가족 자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재산 여정은 급여나 계약이 아니고 아버지가 쌓아올린 것들을 통해 조용히 시작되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배런은 트럼프 오거나이제이션의 호텔, 골프장, licensing 프로젝트와 연결된 여러 가족 신탁기금과 연계되어 있었습니다. 전문적인 감독 하에 관리되는 이러한 자산들은 부동산과 증권 투자에서 나오는 연간 수익으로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일부 보고서에 따르면 그의 자산 중 상당 부분은 도널드와 멜라니아 트럼프가 장기적인 안정과 독립성을 보장하기 위해 설정한 이자 발생 계좌와 구조화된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2024년 배런이 스턴 경영대학에 입학할 무렵 그는 이미 수동적 소득원에서 수익을 얻고 있었습니다. 배당금, 부동산 지분, 그리고 부모의 프로젝트와 연계된 이미지 licensing에서 나오는 브랜드 사용료 등입니다. 공개 광고에는 거의 사용되지 않았지만 그의 이름은 여전히 막대한 브랜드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트럼프 가문 브랜드의 지속적인 글로벌 존재를 통해 조용하지만 꾸준한 수익으로 전환됩니다. 배런과 재산의 관계를 독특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절제입니다. 금박 인테리어, 운전기사가 딸린 SUV, 전용기 등 사치로 둘러싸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소비 습관은 훨씬 더 조용한 성격을 반영합니다. 그의 선택은 과시보다는 교육, 투자, 그리고 사생활 유지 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자선 활동. 2023년 배런은 가문의 유산을 넘어서는 첫 번째 독립적인 발걸음을 조용히 내디뎠습니다. 배런 트럼프 청소년 이니셔티브를 설립한 것입니다. 그는 개인 신탁기금에서 200만 달러를 출연하여 플로리다와 뉴욕의 저소득층 가정 자녀들을 위한 교육 및 정신건강 프로그램을 지원했습니다. 이 기금은 변방에서 꿈을 꾸던 학생들에게 500개 이상의 장학금, 학용품, 그리고 온라인 학습 접근권을 제공했습니다. 2024년 배런은 트럼프 가족 구호 캠페인을 통해 자선 활동을 확대했습니다. 미국 적십자사와 협력하여 미국 남동부 전역에서 허리케인 피해를 입은 지역사회를 지원한 것입니다. 그는 120만 달러를 기부했으며 마라라고의 자원봉사팀과 긴밀히 협력하여 대피소와 의료구호 물류 조정을 도왔습니다. 그의 말, 세이브 더 칠드런에 추가로 80만 달러를 기부했으며 이는 이주 가정과 난민 아동을 위한 영양 프로그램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의 노력 덕분에 10만 끼 이상의 식사가 제공되었고 재정 지원이 부족한 지역에 임시 학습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이는 특권과 책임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행동이었습니다. 이러한 조용하지만 강력한 행동들을 통해 배런은 진정한 연민이 부를 넘어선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그가 조용히 되어가고 있는 사람의 모습을 반영합니다. 개인 생활. 오늘날 배런 트럼프는 사생활 보호와 조용한 자신감이 결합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스턴 경영대학에 입학한 이후 그의 일상은 차분하면서도 규율 있는 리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대부분의 아침은 맨해튼 아파트에서 일찍 시작되는데 그는 직접 커피를 내려 마시며 등교 전 노트를 검토하는 것을 즐깁니다. 유명한 가문의 이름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거의 알아보는 이 없이 도시를 이동합니다. 평범한 옷차림에 이어폰을 끼고 다른 학생들과 자연스럽게 섞여 지냅니다. 학교에서 그는 예의 바르고 집중력이 있으며 놀랍도록 과묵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몇몇 교부들은 그를 말보다 경청을 더 많이 하는 키 큰 청년이라고 묘사합니다. 하지만 가까운 친구들 사이에서 배런은 좀 더 편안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농담을 주고받고 음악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하며 소호에서의 조용한 저녁 식사나 허드슨 강변 산책을 위해 늦게까지 깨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침착한 성격과 유머 감각을 높이 평가하는 소규모 유학생 그룹과 특히 가까워졌습니다. 주말에는 배런이 종종 플로리다로 돌아가 마라라고에서 부모님을 방문합니다.
그곳에서는 삶의 속도가 느려집니다. 어머니 멜라니아와 함께 테라스에서 조용한 아침 식사를 즐기고 아버지와 골프를 치거나 저녁 만찬 행사에 참석하곤 합니다. 친구들에 따르면 이러한 방문은 공적 생활의 소음 속에서 가족을 상기시키며 그에게 뿌리를 내리게 해준다고 합니다. 여가 시간에 배런의 관심사는 비디오 게임에서 보다 실용적인 취미로 옮겨갔습니다. 그는 자동차에 대한 열정을 키워왔는데 단순히 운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술과 디자인을 연구합니다. 최근에는 소규모 자동차 전시회에 참석하여 수집가들과 성능 및 지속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목격되었으며 이는 자동차 산업의 비즈니스 측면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쓰여진 미래. 맨해튼의 분주한 리듬과 마라라고의 고요한 공간 사이에서 배런 트럼프는 조용히 가족 이야기 속 자신만의 장을 새겨가고 있습니다. 요란한 선언이나 과시적인 행동 없이 그는 확고하고 목적이 분명한 길을 선택했습니다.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백악관에 들어섰던 10살 소년에서 이제 배런은 명확한 방향성을 가지고 유산과 개성 사이의 균형을 아는 젊은이로 성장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그가 트럼프라는 유산과 마주하는 방식입니다. 아버지의 거대한 그림자에서 도망치지도 않고 맹목적으로 그 발자취를 따르지도 않으면서 배런은 그것을 재정의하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그는 이름이 특권뿐만 아니라 책임도 함께 가져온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으며 그의 선택들은 이를 반영합니다. 어려운 환경의 아이들을 위한 교육 지원부터 디지털 미디어를 통해 가족 브랜드를 젊은 세대와 연결하는 것까지 모든 발걸음은 나이를 초월한 성숙함을 보여줍니다. 배런의 앞길은 여전히 길고 도전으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침착함과 자립심, 그리고 예리한 관찰력으로 그는 한 걸음씩 자신만의 정체성을 구축해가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축소판이 아니라 배런 트럼프 그 자신으로서 대중의 기대와 개인적 열망 사이에서 물려받은 유산과 스스로 만들어가는 미래 사이에서 균형을 잡을 줄 아는 사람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것이야말로 그의 위치에 있는 젊은이가 이룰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성취일 것입니다.